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. 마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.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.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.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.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. 아멘. 할렐루야. 주의 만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마가복음에 나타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. 여러분, 개라고, 너는 개라고 말하는 주님의 그 얼굴 앞에서 그래도 아이들이 떨어뜨리는 부스러기라도 먹지 않겠습니까? 하면서 믿음을 보였던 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생각하면, 여러분, 우리가 이방인이었는데 혈통적으로만 따지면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닌데 믿음으로 보면 우리가 그 자손이 되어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우리가 주님께서 약속하신 바 그 약속의 이 식탁, 우리가 이 주의 만찬을 식탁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주님의 떡과 잔에 유월절 만찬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? 비록 개처럼 여겨, 여김을 당할지라도 그래도 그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는 것, 여러분, 그 먹는 것이 단순히 그냥 먹고 그치는 것이 아니고 생명을 얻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주님께 간구하고 주님 앞에 이렇게 엎드렸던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주의 만찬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. 떨어지는 부스러기를, 아이들이 떨어뜨리는 부스러기라도 그 개들이 주워 먹는데, 여러분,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녀 삼아 주셔서 주님의 몸과 피를 참여할 수 있는, 그리고 또 그것을 주님 오실 때까지 기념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을 삼아 주셨다는, 주님의 식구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? 우리가 사람이 친해지려면 서로 먹고 마시고 같이 교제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냥 친해지지 않습니다. 그런데 주님께서 주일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주의 식탁에서 주님의 떡과 주님의 잔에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할 수 있는 시간을 우리가 가진다는 것은 정말 커다란 은혜고, 사실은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송을 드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씀을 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히려 이 만찬 한 가지만 가지고서도 우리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릴 수 있을 줄 압니다.
이 땅 가운데 육신이 되신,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제물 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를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마음껏 누리시고 먹고 마시는 시간이 되시기를, 잔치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시간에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, 내 삶이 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날마다 잔치 같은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. 주님께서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십자가 지셨을 때 죄를 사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어떤 고난도 어떤 어려운 환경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주님께서 친히 먼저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죠. 우리가 오늘 주신 주님의 만찬을 떼시면서 그러한 소망함으로 여러분 이 시간에 잠깐 기도하실 때 제가 축사하도록 하겠습니다.